안녕하세요. 저는 중앙대학교 간호학과에 재학 중인 이민지입니다. 저는 영어 교과 선생님께서 저에게 해주신 말씀이 특히나 기억에 남아 이렇게 영상을 통해 감사 인사를 전하고자 합니다. 상담 시간을 통해 영어 선생님께 저는 매일 영어 공부를 1시간씩 하고 있는데 성적에는 변화가 없어서 영어에 대한 자신감이 뚝뚝 떨어져요 라고 말씀드렸습니다. 제 고민에 대해 영어 선생님께서는 영어 지문을 친구라고 생각하고 이 친구가 나에게 무슨 말을 하려고 할까라는 궁금증을 해결한다는 느낌으로 지문을 읽어보세요 라고 말씀해 주셨습니다. 선생님께서 조언해주신 방법을 독해할 때 적용해보니 선지 2개 중에서 고민하던 문제 수가 줄어들고 자연스럽게 모의고사를 풀 때 시간이 남아 검토까지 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이 자리를 빌려 그때 저에게 유익한 조언을 해주신 영어 선생님께 정말 감사드린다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감사합니다.
스승의 날을 맞이해서 어떤 분이 찾아오셨다고 하시는데 한번 가보시겠어요?
네. 아, 정말요?
네, 이분님.
네, 알겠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리치님. <laughs> 오, 반가워요. 잘 지냈어요?
안녕하세요. 네.
<laughs> 네, 너무 감사해요. 이렇게 찾아오셔서. 자신감이 많이 떨어져 있으셨었어요. 기본적으로 공부 방법에 대해서 고민을 많이 했지만 이게 방법을 못 찾고 있었다, 뭐 이런 상황이셨던 것 같은데, 영어는 제한된 시간 안에 빠르게 독해를 정확하게 해야 되는 학문인데 이렇게 접근하는 방법이나 이런 것들을 되게 두려워하고 계셨던 것 같아요. 그래서 이제 그 당시에 이제 제가 조언을 해드렸던 건 이제 지문을 너무 어려워하지 말아라, 무서워하지 말아라. 친구처럼 아이가 나한테 무슨 말 하려는지, 27번 친구가 32번 친구가 <laughs> 어떻게 얘기를 하고 싶은지를 한번 생각하면서 접근하면 어떨까라는 조언을 했었던 것 같은데, 그게 민지님한테는 다행히 잘 맞아떨어졌던 게 아닌가 싶어서 지금 생각해도 참 다행이네요.
네. 기억이 완전 나죠. 왜냐하면 선생님이랑 상담하고 그 다음 날부터 바로 문제가 안 풀리는 지문이 있으면 이 지문이 나한테 무슨 말을 하려고 할까, 나한테 뭔가 이러면서 생각하면서 했더니 성적이 금방 올랐어요.
네.
그래서 아주 생각이 많이 나죠. 저 영어를 제일 잘 봤던 분이에요. 그래서 더 감사합니다. <laughs>
<laughs> 여러 가지로 참 다행인 것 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혹시 강유진 선생님 되시나요?
아, 네, 맞습니다.
스승의 날 이벤트로 선생님한테 이제 뭔가 메시지가 하나 날라왔는데 한번 보시겠어요?
아, 네.
선생님 안녕하세요. 저 잇올 강남센터에서 공부했던 배성훈이라고 합니다. 스승의 날 기념해서 이렇게 영상 촬영하고 있는데 수험 기간 동안 선생님 도움 엄청 많이 받아서 너무 감사해서 이렇게 영상 찍어요. 제가 많이 힘들 때나 슬럼프 겪었을 때 많은 도움과 격려 그리고 응원 보내주셔서 정말 감사했고 덕분에 잘 수험생활 마무리할 수 있었습니다. 선생님 항상 건강하시고 행복하셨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어머, 어머,
안녕하세요.
어머. 아니, 영상만 오는 거 아니었어요? 네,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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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떡해. 네, 네, 감사합니다. 네. 우리 잇올에 다들 열심히 하고 잘하는 학생이 많아요.
음,
근데 우리 성훈 학생이 기억이 났던 거는 일단 너무 잘하는데 그런 우리 흔히 하는 말 중에 그런 거 있잖아요. 전교 1등이 공부 제일 많이 한다고 항상 불 끄고 나가고 이런 것처럼 성훈 학생이 정말 잘하는데 항상 더 열심히 하고 또 잘하다 보니까 또 우리는 독재고 자기 고집과 주관이 또 좀 뚜렷해서 코칭을 듣기가 어려울 수도 있거든요.
음, 아,
근데 잘하고 열심히 하는데도 그 목표를 위해서 항상 겸손한 마음으로 이렇게 배우려고 하고 자기 걸 이렇게 보완하려고 하는, 이미 잘하고 있지만 더 잘하고 완벽하기 위해서 중간에 살짝 이렇게 여름에 힘들었던 것도 기억이 나고 하는데 그거를 결국 이제 극복해내고.
음, 음,
수험 기간 동안 한번 되게 힘들었던 적이 있는데 그때 좀 많이 의지했고 제가 그 다음에 많이 도움 받았던 것 같고, 사실 제가 수험 기간이 끝나고 한번 연락을 드리려고 했는데 제가 연락할 방법이 없었어가지고 연락 못 드려서 사실 계속 약간 마음속에 살짝 있었는데 이렇게 만나 뵙게 되어서
음,
너무 <laughs> 제가 감사합니다.
고맙고요. 그다음에 네, 그리고
음,
네.
제가 좀 국어 과목이 되게 취약했었는데 잘 도와주셔가지고 수능 때 좋은 성적 내가지고 네, 잘 대학 갔던 것 같아요.
음,
아유, 제가 감사합니다.
와.
감사합니다, 선생님.
고생했어요.
안녕하세요, 김태현 실장님. 작년 한 해 동안 웃으시며 도움을 주셔서 감사했습니다. 덕분에 공부에도 더욱 집중할 수 있었습니다. 감사드립니다.
창욱생 오랜만이에요. <laughs> 잘 지냈죠? 뭐 이렇게 찾아줘서 정말 고맙고 보내주신 사연은 다 읽어봤어요. 구체적으로 기억해줘서 고맙고 근데 이제 짧은 시간이었지만은 즐거웠고 뭐 얼굴도 기억하니까는 일요일날 제가 한 4시 반에 퇴근해요. 한번 놀러 오면 밥이라도 한번 사줄게요. 대학교 붙어서 축하하고 즐거운 대학생활 보냈으면 좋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아는 척하죠?
네네. 기억하시네요.
아니 뭐 보자마자 알았지. 우리 엘리베이터에서 봤잖아, 길에서도 보고.
아, 진짜요? 자리 때문에 약간 신경을 많이 써가지고 요청을 많이 했었는데 친절하게 다 해결을 해주시고 제가 이제 그만뒀을 때도 그 수령하던 자료가 있었는데 그거 계속 받아갈 수 있게 잘 안내를 해주셔가지고 <laughs> 감사했습니다.
어떤 마음으로 그렇게 해주셨던 거예요? 자리 이동을, 자리를 되게 신경을 썼다고 했잖아요, 친구가.
그쵸. 자리가 불편하면 당연히 바꿔줘야 되는 거니까는. 컨텐츠 같은 경우도 뭐 퇴원은 했지만은 돈 주고 산 거잖아. 당연히 챙겨줘야죠.